야, 팀장은 나니까 출격 명령도 내가 내려야지.
한 번에 끝내주지.
알겠다. 누구도 날 묶어두지 못해.
번영인가 혹은 멸망인가.
꺼져.
걱정하지 마세요.
네 녀석이 죽고 사는 건 내가 정한다.
고통을 잊어본 적은 없습니다.
전장에 나선 이상 죽을 각오는 해두라고.
알겠다. 당신의 뜻대로.
당신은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
네 녀석이 죽고 사는 건 내가 정한다.
걱정하지 마세요.
조심히 움직일게요.
전장에 나선 이상 죽을 각오는 해두라고.
이건 어떠세요?
대지여, 용서 좀 쳐라! 여기서부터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.
이런 건 슬프네요.
어이, 힘내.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나한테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.
벙찌는 온기를 약탈하지. 고통을 잊어본 적은 없습니다.
기술로 그림자로부터.
내가 방해되는 것들을 모조리 없애버리게 준비됐어.
겉만 번지르르한 전술로는 내 일격을 견디지 못할 거다.
박사, 피곤한가?